안녕하세요. 하성티비입니다.
하준티비입니다.
하성티비님 안녕하세요. 티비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게스트
네, 갑시다. 그러면 저 오른쪽 탈게요.
아, 선생님 보러 갔어요?
아, 네.
어, 전, 저는,
이렇게 한 명이 한 명이
저는 피씨고 하성티비는 모바일입니다.
네. 진짜 그러니까
썩은 피자 먹었죠?
하성티비님이 그 썩은 피자 일부러 알, 그 알고 있어요. 썩은 피자인 거?
아니요, 모르고 있었는데요. 그냥, 그냥 피 채우려고 했는데 썩은 피자였어요.
어, 어,
뭐 하면 왜 죽었지? 그냥, 그냥,
그
그냥 혼자서 죽었나 보네요. 이게, 이게 대피소가 대피소 같이 생기지 않고 그냥 공장 같이 생겼는데 저기.
비교해요.
대피소 대, 근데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, 근데.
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지. 이게, 이게, 이게 대피소가 대피소 같이 생기지 않고 그냥 공장 같이 생겼는데, 저기.
여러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허락을 받으셔야 됩니다. 알겠죠?
예, 차 찾아보고 와야죠. 허락받기 전에. 라인을 약간 사봐? 와, 와, 연다가 있어.
이렇게 뿅.
저 일단 운동 좀 하고 있겠습니다.
네, 저도 운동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어, 모르고 마셔버렸다. 아, 왜 제 거 뺏어가세요? 아, 이거 좀, 이거 스킵 해주면 안 되나? 진짜 이거 보기 싫은데? 아, 아, 누가 몰라, 저거. 비밀 비지 맞잖아, 저거.
이거 할 거면 일 분 했어야지. 오십 원을 그거 알죠? 우리 저번에 이거 했었잖아요.
네.
근데 저기 아까 그 아까 그 요리하는 데 있죠?
네.
거기 그 물리쳐가지고 우리가 다 물리쳐가지고 이제 뭐, 다 물리치면
네.
어, 승엽아 왜? 어?
Breaking news. I repeat, breaking news. Scary Larry's body has gone missing after his defeat. Now a few weeks later there has been a break-in at our secret evil base by a group of intruders.
안 집어줘.
They look weak and should be easy to beat.
안 집어줘, 이거.
We are preparing three waves of backup to defeat them once and for all.
됐다.
The first wave of backup is leaving now. Our new leader is Scary Mary.
쌀
She's meaner, more evil, and will put a stop to the
세 명 죽이래. 사,
돈 주세요. 오, 돈 엄청 많이 줬어요.
열네 명 죽이면 되네. 와.
들어와. 들어와. 돈도 엄청 많이 주네. 백팔십 개예요.
와.
그리고 또 좋은 게 상점이 생겼습니다. 원래 상점이 없었는데
그러면
백이십, 백십, 이백십. 돈 내가 가져갈 거임. 백, 이백삼십.
두 명?
뒤로,
두 명?
뒤로, 이백삼십.
두 명?
뒤로, 뒤로.
와. 돈이면 좋죠. 엉클 삼촌. 이제 미션 성공. 나오겠습니다. 엉클 삼촌. 피터 아저씨. 와, 돈 많이 얻었다. 와. 아, 잠깐 이거 skip할래. 어, 뭐 새로운 이벤트? 이벤트 인사? 어, 물 줍니다, 물.
물, 물, 물.
이제 물 뭔지 알죠?
네.
물 이제 빨리 할 수 있는 거, 운동.
네.
저 먹을래요.
저 먹을래요. 먹을래요.
음, 먹을래요.
먹을래요.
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. 나 먼저 먹을 거야. 나 먼저 먹을 거야. 빨리 올라왔어, 빨리 올라왔어. 빨리 옵시다. 가자. 와, 됐어, 얻었다. 일단 마시지 말고 보관해둡시다.
네.
네. 어, 삼백구십.
사족보는 한 개예요?
물 왜 두 개까지 얻을 수 있어요?
그럼 저는 아까 그
아까 남겨놨어요?
아까 남겼는데요. 저 많이 쳤는데 어떻게
어.
형, 배지 할게요, 배지.
오케이. 레전드 상품 얻었고.
어, 힘들어가지고 저 이렇게.
안 나오냐, 이게. 지금 나올 때 됐지 않나.
일 분 가야 돼.
엉클 삼, 엉클 삼촌은 부자래요. <laughs> 엉클 삼촌은 대체 뭐지? 아, 엉클 피트. 어. 피트 삼촌은 부자래요. 그래서,
오케이, 다이아, 오케이, 다이아. 다이아 도끼. 오케이. 저 오십 원입니다, 오십 원. 저 다이아 도끼 얻었어요, 다이아 도끼. 이제 마시고, 다시
아, 어떻게 확률이 이러지, 진짜?
활용할게요.
확률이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죠, 어떻게?
뭐야? 야, 와, 이거 엄청 세다, 다이아.
메인 상품이에요. 저, 저는 레전드예요. 다이아 말고.
오케이.
전 방망이에요.
네, 다, 이제, 주세요. 오, 오!
저 이제 가차 뽑아보겠습니다. 어우, 가차. 어우, 좋아, 이거. 무기 뽑아왔어요, 무기. 무기 레전더리 나와요, 진짜.
다이아 또 나왔습니다.
네. 무기 레전더리 뽑, 어, 레전더리다.
아, 근데 저 시간이 다 됐네요.
그래요?
네. 일, 일 분 남았어요.
시간 끝났어요?
안 했어요, 벌써.
아, 어떡해.
이거 세 번 다 이거 다 하면 어떻게 돼요? 이거, 이거 세 번 다 하면 어떻게 돼요?
네? 걔도 돈 줘요, 사실.
아예 다 하면은요? 또 하면은요? 새로운 거, 이제 새로운 거 또 있으면 돼요?
몰라요.
이제 나갈게요.
바이바이.
시간 다 했어요.
네, 바이바이. 저 혼자 해보겠습니다.
네, 네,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바이바이.
네.
음, 저기에 이제, 저기, 어, 저기 개 있다, 개. 아, 개 가지고 오는 거네. 뭐, you can carry multiple.
돈 얼마 있나요? 돈 얼마 있나요?
몰라요.
이십 원이네. 또 와서 드릴게요. 네, 선수를 뽑았는데?
안 오는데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저. 잠깐만요, 저. 저도 들어가야 돼요. 저 악당 아니에요. 아. 때려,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.
이거
때려, 때려.
뭐야?
때려, 때려.
죽겠다, 죽겠다. 아, 죽겠다, 이거.
와, 죽었다.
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
바이바이.